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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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티비 스파이더 막 기관포 공격, 그리고 와우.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어라? 아니 뭐야, 티비우먼과 스키비디 토일렛.
스키비디 바바 스키비디 바바 티비우먼을 살리고 싶으면 좋아요 한번 꾹 누르라고. 삼, 이, 일.
어, 어, 어. 잘가.
저를 구해줘서 고마워요.
오, 어, 오, 으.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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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 스피커맨. 그리고 여기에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 오 빼기 삼은 물음표? 에이 뭐야, 이 문제 완전 간단하잖아. 오 빼기 삼은 물음표가 아니라, 오케이. 어, 이렇게 숫자 이.
정답입니다. 차려드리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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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엄청 강력해 보이는 에스씨피 자동차? 좋았어, 탑승하고, 오, 시동 걸고, 아하, 이렇게, 오, 여기로 쭉 가면 되는 건가? 오, 여기 스키비디 토일렛들이 완전 많이 있어. 좋았어, 밟아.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다시 풀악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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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하하, 좋아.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약탈 스키비디 토일렛, 오, 그 다음에 헬리콥터, 오, 봉, 봉, 봉. 스나이퍼 스키비디 토일렛, 좋았어. 그 다음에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 어허, 비켜 비켜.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 어허, 비키라고. 그 다음에 어허, 정장 toilet, 오, 변이 헬리콥터 스키비디 토일렛, 오케이, 비켜 비켜. 에스씨피 차 나가신다. 와우, 좋았어. 그 다음에 glitch toilet, 봉, 봉, 봉. 그 다음 로켓 toilet, 와우, 오호, 장난 아닌데. 우후, 좋았어. 후. 음, 그리고 여기에는 뭐야, 트램폴린이 있는데, 음, 이렇게? 어허, 좋았어. 으, 올라가면 되는 건가? 오, 올라가 올라가. 아, 아, 올라가 올라가. 이렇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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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아하, 좋아, 도착. 아니 그런데 앞에 뭐야, glitch 스키비디 토일렛이랑 티비맨이 있는데, 음, 티비맨이 이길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건가? 좋아, 그렇다면은 좋았어, 마인크래프트 블럭으로, 오, 이렇게, 허? 어, 벽을 설치해 주면은 티비맨들이 일방적으로 티비빔을 발사해서 glitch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제압할 수 있지 않을까? 좋았어. 허, 한번 지켜보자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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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시, 실패? 어? 아니, 어, 어떡해? 좋았어, 그러면 내가 어, 티비맨 대신, 오케이. 허, 이렇게, 허, glitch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돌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으, 후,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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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Glitch 스키비디 toilet들을 모두 처리했군요. 그러면은 앞으로 몰려오는 스키비디 toilet들을 제압하기 위해서 저와 카메라 스파이더, 스피커 스파이더를 합쳐주십시오.
아니 뭐야, 몰려오는 스키비디 toilet들을 막기 위해서 어, 티비맨이랑 카메라 스파이더, 스피커 스파이더를 합쳐달라고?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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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언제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대? 좋았어, 그렇다면은 한번 합쳐볼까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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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이게 티비 스파이더? 좋았어. 카메라 스파이더랑 합치면? 와우, 이렇게 기관포가 달린 모습. 음, 그런데 표정, 설마 티비 스파이더가 표정도 지을 수 있나? 오, 이렇게 티비맨의 표정. 좋았어. 또 다른 표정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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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또 다른 표정까지 있잖아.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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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스키비디 toilet들이 어, 엄청 많이 몰려오고 있어. 티비 스파이더 제압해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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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티비 스파이더 막 기관포 공격, 그리고 와우, 티비 소리 공격으로 오, 스키비디 toilet들을 막 밀어내는 모습. 아니 그런데 어, 허? 기관포를 쏘는 티비 스파이더가 제압당해버렸어. 안돼. 어, 허? 아니 그런데 뭐야 뭐야 뭐야, 소리 공격을 하는 티비 스파이더 엄청 강력한데, 하지만 결국 티비 스파이더가 제압당해버렸잖아. 좋았어, 그렇다면 내가 이 총으로 제압해버리는 거야. 오, 온다 온다 온다. 허 허 허 허 허 허, 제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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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압. 오케이 오케이, 한번 와보라고. 한방 한방, 바로 한방 컷이지. 오, 큰일 날 뻔했네. 좋았어 좋았어. 저기 있는 스키비디 toilet들도 오 오우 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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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으, 티비 스파이더의 복수다. 아우, 오오오오 오오오오오. 오케이. 으, 뭐야 뭐야, 티비 스파이더의 소리 공격 때문에 저기까지 날아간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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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다 제압해버려. 어, 마지막 한 마리. 오케이, 잘 가라고. 우후. 오케이, 깔끔하게 제압 성공. 그럼 그러면은 일단 오케이, 스키비디 toilet들이 남아있는지 여기 트램펄린을 밟고 높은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 봐야겠다. 오케이, 저기가 좋겠는데? 허! 오! 아니 뭐야 뭐야, 올라오니까 여기에 이렇게 미사일이랑 폭탄이 엄청 많이 있잖아. 그리고 아, 아직도 스키비디 toilet들이 이렇게 도시에 많이 남아있네. 좋았어, 그렇다면은 여기 있는 미사일들로 오케이, 스키비디 toilet들을 참교육하는 거야. 좋았어, 이렇게 조준하고 발사! 오! 오! 아이, 못 맞췄네. 좋았어, 그러면은 음, 다음은 오케이, 이거다, 이거. 좋았어. 조금 더 큰 거. 어, 이렇게 조준하면 되려나? 오케이. 어, 아으, 하? 맞추기가 조금 어려운데? 좋았어. 다시 한번. 어, 이렇게 조준해서, 어, 좋았어. 발사! 오? 아! 허? 아니, 실패해서 실패. 좋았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오케이, 이걸로 한번 해보자고. 좋았어. 가자. 바로 아래 이렇게 투하! 오, 과연? 어? 어이, 뭐야, 뭐야. 방구탄인가? 으흐. 좋았어. 다음은 이거다. 으. 좋았어. 이렇게 하고 한 이쯤에서 오케이. 가자. 투하, 투하. 오, 과연, 과연. 오. 야, 스키비디 토일렛들 이걸 버텨? 좋았어. 다음 이거다. 어, 여기 이렇게 투하. 오. 와우. 좋았어. 다음은 이거. 이렇게 어, 날려버려. 허? 좋았어. 과연 데미지는? 우와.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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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오. 허? 아니, 어, 크기가 작아서 조금 방심했는데 폭발력이 엄청나잖아? 어, 그리고 여기에 있는 폭탄들도 다 터져버렸어. 아니, 그런데도 무사한 스키비디 토일렛들. 아, 이거 안되겠다. 이러면은 업타스맨의 도움으로 깔끔하게 제거해야지. 업타스맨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제압해줘. 오, 와우. 역시 업타스맨. 와, 도시를 빠르게 날아다니면서 지금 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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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제압하고 있는 모습. 와우. 어, 역시 업타스맨 대단한데? 자, 오늘은 이렇게 스키비디 토일렛 병맛 상황극을 진행하면서 티비맨과 카메라 스파이더, 카메라 스피커를 합쳐서 티비 스파이더를 만들어 봤는데요. 티비 스파이더도 원작에 나와도 될 만큼 완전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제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